Leydun 마이크로 낚싯줄, 일본 부드러운 멀티 필라멘트 라인, 잉어 플라이 낚시 와이어, 8가닥 편조 PE, 150m, 강한 8X 직조, 1403원, 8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ydun 마이크로 낚싯줄, 일본 부드러운 멀티 필라멘트 라인, 잉어 플라이 낚시 와이어, 8가닥 편조 PE, 150m, 강한 8X 직조, 1403원, 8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ydun 마이크로 낚싯줄, 일본 부드러운 멀티 필라멘트 라인, 잉어 플라이 낚시 와이어, 8가닥 편조 PE, 150m, 강한 8X 직조, 1403원, 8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ydun 마이크로 낚싯줄, 일본 부드러운 멀티 필라멘트 라인, 잉어 플라이 낚시 와이어, 8가닥 편조 PE, 150m, 강한 8X 직조, 1403원, 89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Leydun 마이크로 낚싯줄, 일본 부드러운 멀티 필라멘트 라인, 잉어 플라이 낚시 와이어,